총학생회와 도토리 프로젝트 기획단이 기숙사 신축을 위한 새로운 활동을 진행 중입니다. 학내 생리대 자판기의 생리대가 안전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환절기 건강관리법을 알아보았습니다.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셋째 주 KUTV 뉴스입니다. 계속되는 기숙사 신축을 위한 노력, 여전히 해결점이 보이지 않고 있는 가운데 총학생회와 도토리 프로젝트 기획단의 새로운 활동이 진행 중입니다. 정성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울특별시 성북구청 앞입니다. 비가 옴에도 불구하고 학우들은 기숙사 신축을 위한 릴레이 피케팅을 진행 중입니다. 릴레이 피케팅은 총학생회와 도토리 프로젝트 기획단이 연합하여 기숙사 신축을 촉구하고자 진행된 활동입니다.
힘들다 보니까 뭐 자취나 뭐 아니면은 기숙사나 이런저런 여러 가지 방법들을 쭉 찾아보는데 기숙사를 찾아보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기숙사 수용 인원이 많지가 않아가지고 앞으로도 이러한 점들이 좀 더 개선이 됐으면 해서 요번에 릴레이 피케팅에 참여를 하게 됐어요.
현재 본교는 십 점 사 퍼센트라는 저조한 기숙사 수용률로 인해 많은 학우들이 통학 혹은 하숙이나 자취를 택합니다. 그러나 월 오십만 원 내외의 월세를 감당하기가 매우 부담스러운 것이 현실입니다. 이천십삼 년 발표됐던 기숙사 신축 계획이 무산된 후 몇 년째 이를 위한 학우들의 노력이 이어져 왔지만 성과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현재 지금 구청이 사전 어, 검토를 진행을 하면서 서울시로 올리는 거를 계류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구청을 압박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하루빨리 서울시 도시공원 심의위원회로 저희 고려대학교 기숙사 신축 계획안이 입안될 수 있도록 하는 게 목표고, 서울시로 만약에 입안이 된다면 현재 진행하고 있는 피케팅을 서울시청 앞에서도 진행할 생각을.
총학생회는 빠른 시일 내 단체 피케팅을 진행하고 성북 구민을 대상으로 한 탄원서를 구청에 전달할 계획입니다. 학우들의 주거권을 보장하기 위해 기숙사 신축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현실입니다. KUTV NEWS 정성희입니다.
생필품, 생활하는데 꼭 있어야 하는 물건을 뜻하는 말입니다. 여성 생필품인 생리대가 생필품으로서 제 역할을 하지 못해 많은 여학우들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재영 기자입니다.
학내에 설치된 생리대 자판기의 모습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 조사 결과 유해물질이 검출된 생리대가 적절한 대안이 없어 여전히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런 생리대 자판기마저도 충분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많은 학생들이 이용하는 우당교양관에는 자판기가 하나밖에 없어 공급이 제한적입니다. 또한 미디어관, 법학관 구관 등은 학생들이 수업을 듣는 건물임에도 생리대 자판기가 없습니다.
구법학과는 자유전공학부 학생들 자치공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공간에 여학생들에게 가장 필요한 물품이 없다는 사실은 매우 불편하죠.
여학우들의 불편을 덜어주기 위해 일부 학생회는 생리대 지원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자유전공학부 학생회는 지난달 이십칠일부터 법학관 구간에 위치한 각반 사물함과 학생회실 총 다섯 군데에 생리대를 비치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러나 특정 학생회 사업이며 해당 학생회에서도 사업에 사용할 수 있는 예산이 제한적이라 사실상 사업의 수혜자는 적습니다. 자판기를 관리하는 대학 사업팀은 생리대 자판기는 수익성이 없어 추가적인 설치는 어렵다고 답했습니다. 여성 생필품인 생리대의 안전하고 충분한 공급은 대학교 내 여성 인권의 시작입니다. KUTV NEWS 박재영입니다.
추석 연휴 다들 잘 보내셨나요? 연휴가 끝난 후 갑자기 찾아온 환절기에 건강 문제를 호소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 김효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긴 추석 연휴가 끝난 후 급격히 기온이 떨어졌습니다. 뜨거웠던 구월 말의 고연전 열기는 시월에 들어선 지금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환절기에 접어든 것인데요. 환절기는 철이 바뀌는 시기로 일교차가 커 몸의 면역력이 크게 떨어지고 일조량 부족으로 우울증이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환절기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질환은 호흡기 질환입니다. 감기는 그중에서 매우 흔한 증상으로 호흡기 점막이 건조한 공기 때문에 약해지면서 걸릴 확률이 높아집니다. 또한 알레르기성 비염이나 천식 역시 평소보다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낮이 짧아지고 일교차가 심해지며 건조해지기 때문에 호르몬의 변화 그리고 점막이 건조해지는 것 등으로 인해서 여러 질환, 특히 호흡기 질환에 취약해지게 됩니다. 적절한 운동과 규칙적인 생활, 그리고 수분을 많이 섭취하고 알레르기 원인에 대한 노출을 피하는 것이 건강하게 가을철을 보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환절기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개인위생을 철저히 하고 체온 관리를 위해 아침과 밤에 가벼운 긴 소매 옷을 걸쳐 체온이 갑자기 떨어지지 않도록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KUTV NEWS 김효주입니다.
이것으로 시월 셋째 주 KUTV NEWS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학우 여러분 감사합니다.